So they say, dance for me, dance for me, dance for me, oh, oh. I never seen anybody do the things you do before. They
아, 안 돼!
아이쿠, 당신의 무의식 성욕은? 테스형 테스트 하러 드루와~드루와. 당신은 오래된 주택 하나를 구입했다. 그런데 화장실이 너무 오래돼서 고치고 싶다. 딱 한 가지만 수리할 수 있다면 어떤 것을 수리할 것인가? 첫 번째, 잘 열리지 않는 작은 창문. 두 번째, 망가져 있는 욕조. 세 번째, 오래되어 고장나버린 보일러. 네 번째, 떼져 있는 벽과 바닥 타일. 첫 번째, 창문을 선택한 당신은 음탕하지만 즐기는 타입. 성욕에 대해 감추지 않는다. 이성을 좋아하고 스킨십과 야한 농담을 좋아한다. 하지만 특별히 성에 관련해 문제를 일으키진 않으나 음탕하기 때문에 재수 없으면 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. 두 번째, 욕조를 선택한 당신은 평균적인 성욕 소유자. 성욕이 강하지도 적지도 않은 보통 가장 평균적인 70%의 사람들에 해당. 세 번째, 보일러를 선택한 당신은 성욕이 왕성하다. 겉으론 아닌 척하지만 속은 성욕이 불타고 있다. 지적 수준이 높지만 음란한 것에 대해 관심이 많이 간다. 성행위도 다소 남다르다. 마지막 네 번째, 벽, 타일을 선택한 당신은 성욕이 매우 낮다. 성에 대해 관심도 없고 지식도 없다. 하지만 성에 대해 뒤늦게 알게 되는 경우 큰 방황을 하게 될 수도 있다. 어떠신가요? 당신의 성욕은?
아이쿠, 재밌게 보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다시 꼭 만나요.